오늘 이 본문 말씀으로 열왕기하 3장 11절로 19절 말씀으로 오늘 즉 현재가 중요하다. 현재가 중요하다는 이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까 함께 봉독하신 말씀대로 이 삼국의 동맹군이 모압을 정벌하기 위해서 원정을 떠납니다. 그 이유는 다윗 왕 때 이 모압을 정벌해서 속국을 만들어 가지고 조공을 바치기로 했는데 모압 왕 메사락이라는 사람이 아합 왕이 죽고 난 뒤부터 얼굴이 싹 달라져서 조공을 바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왕이 이를 괘씸히 여겨가지고 이를 정벌하러 나가는데 혼자 치기는 힘들겠고 해서 연합군을 결성합니다. 유다 왕하고 또 유다의 속국인 에돔 왕하고 같이 이렇게 삼국이 동맹을 해서 정벌을 나가게 되는데, 이 본문의 주요한 그 내용은 자기들 나름대로의 치밀한 계획과 작전을 꾸며가지고 이 모압을 치는데 두 가지 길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이렇게 둘러가는 길이 있었고 하나는 바로 질러가는 길이 있는데, 바로 질러가는 길에는 암몬이라 하는 나라가 떡 버티고 있어가지고 이스라엘이 그 전에 그 암몬에게 좀 많이 시달려서 바로 질러가는 길을 피하고 둘러가는 길이 있는데, 둘러가면 좋은 것이 중간에 유다의 속국인 이 동맹군의 한 나라가 그곳에서 합세를 해가지고 더 강력한 군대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힘든 것은 뺑 둘러가기 때문에 그 광야를 둘러가는 길에 말이니까 그렇죠. 광야 하면 우리가 무슨 들과 어디 산 정도로 생각을 하는데 그곳에는 사람이 살기가 힘든 정도의, 풀과 나무도 살기 힘든 정도의 그런 환경이 되어 있는 아주 힘든 곳입니다. 가는데 그곳에 거의 다 가면 그 에돔이 합세를 하기로 되어 있는데 에돔 합세한 그 근처에 가면 또 강이 아주 철철 넘치는 강이 있어서 우리의 짐승과 육축이 다 물을 충분하게 공급받을 수 있겠다. 아주 철저한 작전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그 작전 계획은 이 이스라엘 왕은 하나님 앞에 자기 선친의, 즉 아합 왕의 세웠던 우상, 바알의 우상을 일부 제거하기는 했습니다마는 뚜렷한 우상의 척결 의지가 미약해서 그 바알의 제사장들과 또 그 우상 이러한 것들을 완전히 뿌리 뽑지를 아니하고 그대로 내버려둬서 신앙 상태가 별로 좋은 상태가 못 됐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철저하게 삼국이 동맹을 하고 협조를 해서 진군을 하고 한 일주일간 그 광야를 진군을 했는데 돌아보니까 진군이 아니고 배회였습니다. 똑바로 가지를 못하고 또 간 곳을 또 가는가. 이 배회라는 말은 자기들이 아무리 뜻을 계획할지라도 이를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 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이것을 자기들 마음대로 실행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징벌로 보고 있습니다. 수천 년 전에 일어났던 이 계획, 일어났던 이 일 중에 우리가 지금 받아야 될 교훈은 우리가 세상에 열심히 살면서 우리의 계략과 우리의 두뇌와 우리의 지략으로 모든 계획을 세우고 그걸 실행할지라도 이것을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의지하에서 실행하지 아니하면 이룰 수 없다는 교훈이 우리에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또 본문 그 말쯤에 가서 이 유다 왕의 그 선지자 엘리야의 제자 엘리사가 등장을 합니다. 엘리사가 어떻게 이 원정 길에 같이 나타나게 되었는지는 여러 가지 학설이 있습니다만, 하나님께서 이 유다 왕의 그 믿음이 좋은 고로 엘리사를 붙여서 그들이 자기 계획대로 가면 분명히 멸망할 터인데 그 믿음을 보고 엘리사를 붙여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함이 아닌가 하는 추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나타나는 때쯤에 그곳 바위 골짜기에 있는 모압과 그 적군의 그 경계를 통과하고 있는 강이 항상 넘쳐 있었습니다마는 가보니까 가뭄으로 인해서 바짝 말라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배회하던 그 군사들과 가축들 그리고 짐승들, 여기서 가축이라 하면은 그 당시에 군사들의 식량으로 될 동물들을 말하고, 그리고 짐승들이라 하면 그렇고 가축이라 하면 이제 지금으로 말하면 자동차 역할을 하는 군수품이나 이런 것들을 사람이나 이런 것들을 싣고 운반하고 수송하는 이러한 것들을 가축이나 짐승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목이 마르고 사람들도 물이 떨어져 목이 마르고 죽게 생긴, 그야말로 이 삼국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압의 손에 붙이려 하시나이다. 여기에 여호와께 물을 만한 선지자가 있느냐 하고 그때사 선지자를 찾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나타난 것이 엘리사가 나타나는데, 엘리사가 이 본문에 보면은 상당히 이스라엘 왕을 책망을 합니다.
내가 유다왕 그분의 얼굴 낯을 봄이 아니면 당신은 내가 바라보지도 않고 당신을 향해서 서지도 않겠소. 왜 당신의 아비의 선지, 아버지의 선지자나 당신 어머니의 선지자를 찾아가지 왜 그렇습니까? 그 사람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누구냐? 아합왕과 이세벨이었습니다. 아주 유명하죠? 악녀로 유명합니다. 이렇게 아주 왕에게 굉장한 책망을 합니다. 이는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은 하나님 앞에 선지자가 언제나 왕에게 불려가고 왕에게 조언을 해주었지만 이때는 강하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을 책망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시오. 그래서 거문고를 타면서 예언을 합니다. 거문고 혹은 악기, 이 다윗도 그랬죠. 그리고 또 이 다른 성경에 보면은 이 악기를 부는 그 사람들 앞세우고 뒤에 선지자의 무리가 예언을 하면서 가는 그런 사건들이 우리에게 가끔 보여집니다. 이것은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석할 수도 있는데, 악기를, 즉 거문고를 타거나 이런 악기를 타는 것은 예언을 하는데 주위의 환경과 시선을 그리 집중을 시키고 예언을 좀 더 깊이 할 수 있도록 하는 환경을 만든다 하는 그런 의미로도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해석을 하는데 본문 끝에 있습니다. 세 가지 예언을 합니다. 한 가지는 이 바위 골짜기에 웅덩이를 많이 파라. 웅덩이라고 하는데 개천을 많이 파라 했는데, 개천이라 하면 지금 우리가 이해하기로는 어떤 시내나 냇물이 흐르는 어떤 통로를 말하는데, 그 개천은 지금 웅덩이라는 말로, 즉 물을 고일 수 있는, 물을 담을 수 있는 웅덩이라 하는 말로 표현하는 것이 가장 적절합니다. 웅덩이를 많이 파라. 그 웅덩이를 많이 파라 하는 것은 그 바위산 계곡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너희가 바람소리도 듣지 못하고 비도 내리지 아니하였는데 이곳에 물이 가득하게 되리라. 이 당시에 비가 내리려면 많은 천둥 번개를 동반하면서 강한 폭풍우를 유발시켰기 때문에 빗소리가 폭풍처럼 태풍처럼 이런 많은 소리를 동반하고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성경 말씀에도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비와 바람이 없는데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리라 하는 두 가지 예언을 합니다. 이것은 이튿날 아침 소제를 드릴 때, 즉 번제를 드릴 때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마지막에 18절 19절에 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보시기에 오히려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붙이리니 이 전쟁이 승리하리라 하는 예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과 모든 아름다운 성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돌로 좋은 밭을 헐리이다 하는 그 한 가지 예는 그 당시에 그 밭을 개간을 하려면 밭에 그 돌들이 많았나 봐요. 그래서 그 돌들을 모아서 주워가지고 한쪽에 모두 쌓아놓고 밭을 이렇게 이루었기 때문에 그 밭을 망치려면 그 돌을 도로 주워서 안으로 던져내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유로 본문의 말씀이 삼군 원정대로 인해 가지고 자기들이 계획한 대로 원정을 가다가 하나님의 징벌을 받아서 죽게 생겼을 때에, 전투도 해보지 못하고 멸망하게 되었을 때에 엘리사를 나타나게 하셔서 그 엘리사로 하여금 그 한 사람의 그 예언 기도로 말미암아 그 삼국의 모든 군사들이 구원을 받고 전쟁도 승리하게 된다는 이런 내용입니다. 여기에서 본문 설명이 좀 길었습니다만은 여기에서 우리가 진정 느껴야 할 것은 지금이 중요하다. 여러분이 인생살이를 할 때 이렇게 지략과 계략으로 짜놓고 실행하던 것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징계를 받거나 곤란을 당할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때에는 어떻게 하여야 될 것인가? 그래서 지금이 바로 그 시간이, 그 순간이다. 지금 3군이 출정을 해서 바로 앞에 물이 있어야 되는데 물은 바짝 말라 있고 짐승과 가축은 다 목이 말라 죽게 생겼고 모든 군사들도 먹을 물이 없어서 전투를 승리하지 못하고 모압의 손에 붙일 것 같은, 즉 적군의 손에 붙일 것 같은 이러한 위급한 상황이 우리 앞에 펼쳐져 있을 때, 지금 펼쳐져 있다면 또한 펼쳐져 있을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지금 이 순간이라면, 물론 예방적인 차원도 있고 치리적인 차원도 있습니다만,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을 믿을 때에 믿어야 되고 하나님을 섬길 때에 섬겨야 되는데, 여기에 보면은 왕들이 작전 계획 속에서 하나님이 전혀 들어가 있지를 않습니다. 기가 막히게 좋은 계략을 세우고 오히려 모압 남방에 허술한 경계의 틈을 타서 침투하려는 아주 철저한 계획을 세워서 두 왕들과 함께 동맹을 해가지고 많은 군사력으로 모압을 치려고 진군을 하고 있는 중간에 오히려 배회하게 되고 물이 떨어져 기대하던 것에 미치지를 못했을 때, 생각하지 아니한 난관을 만났을 때 과연 우리는 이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지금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시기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그 복음성에도 있듯이 내일 일은 난 모릅니다. 알 수 없습니다. 왜 우리에게 소망이 있지 않느냐? 우리에게 미래가 있지 않느냐? 예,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현재가 있지 않고는 과거가 있을 수 없고 미래가 없습니다. 오늘이 충실하지 않고 어떻게 아름다운 과거가 있고, 오늘이 충실하지 않고 어떻게 미래의 소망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현재가, 지금이 현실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은 하나님께 의지해야 될 때입니다. 의지하지 않으면 전쟁도 패하고 모든 군사들과 짐승들과 가축들이 목말라 죽어갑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이 어려운 문제가 해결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시편 37편 5절로 6절 말씀입니다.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다윗과 모르드개, 그들은 오직 어떠한 난관과 곤란이 있어도 세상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세상 사람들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기만을 바랐습니다. 또 우리는 이 어려운 난관에 봉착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사람의 말을 듣고 사람의 계획으로 모든 일을 진척했지만 하나도 되는 게 없었습니다. 언제나 우리 생각 중에는, 우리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야 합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예언을 한 것을 믿지 아니했다면 또 달라질 수도 있겠습니다. 선지자 엘리사의 예언이 나온 같이 선지자를 의지하고 선지자의 예언 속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르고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따라야 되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가 중요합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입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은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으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신 것을 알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서 예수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우리도 지금 있는 문제에서 자신의 힘으로 문제를 풀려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야 할 때니까 현재가 중요한 것을 잘 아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박국도 그렇습니다. 하박국도 악인이 잘 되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 질문하다가 바벨론을 통해서 그들을 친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다 더 이해가 안 됐지만 그것이 속히 이룰 것이니 더딜지라도 기다리고 기다리라 하시는 그 잘못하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 하시며 받을 그 징조를 말씀하시자 이해가 되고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을 노래하게 됩니다. 우리도 지금 어떤 문제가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야 할 테니까 현재의 중요함을 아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있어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다 보시고 아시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지금 의미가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아무렇게나 살면 후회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가 중요합니다. 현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아야 되니까 중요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해결해야 되니까 현재가 중요하고 하나님의 믿음을, 말씀을 믿고 따라야 되니까 현재가 중요합니다. 이처럼 현재가 중요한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생각과 저희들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고 계시는 주님, 저희들의 생각 속에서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동행하심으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어려운 문제와 어려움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해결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